계시록 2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니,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죽도록 충성하라. 자, 우리 계시록의 주제가 바로 계시록 2장 10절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자, 이번에 제가 이스라엘로 성지순례를 가려고 했는데요. 거기에 공항에 폭탄이 떨어져 가지고 갑작스럽게 이스라엘로 못 가고 터키로 방향을 돌려서, 자, 오늘부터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2장 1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게 드러낸 것과. 이 에베소 교회에부터 이야기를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8절에는 서머나 교회. 제가 이번에 이제 여기에 일곱 교회를 다 갔다 왔습니다. 예, 엄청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한 주간 한 주간 설교를 할 건데, 오늘은 계시록의 주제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죽도록 충성하라. 물론 서머나 교회에 주님이 주신 말씀인데, 이제 서머나 교회를 제일 먼저 갔어요. 원래는 에베소부터 좀 가면 좋은데 비행기가 이스탄불 있는 데서 바다를 건너서 서머나 있는 데가 가깝기 때문에 서머나 교회를 먼저 갔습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에 주신 말씀인데, 너는 장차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려면 고난이 온다는 거예요. 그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예, 감옥에 탁 던져가지고 시험을 받도록 하겠다. 그런데 오랫동안 시험을 받는 것이 아니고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다. 환난을 당하기는 당하는데 잠깐 당한다는 말이 10일 환난을 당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려고 하면 믿음에 대한 모든 어려움이 우리에게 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어려움을 믿음으로 잘 견뎌내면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내가 죽도록 충성해라. 충성을 하는데 대강대강 충성해가지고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해라. 그래야 뭐라고요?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와. 그러면 보세요. 죽도록 충성이라는 이 단어가 믿음이라는 단어에서, 이 충성이라는 단어에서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럼 믿음이 있다 말은 충성스럽고 충성한다는 뜻이에요. 충성을 안 하는데 믿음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이 충성한다는 이 단어, πιστός라는 단어에서 충성이라는 명사, πιστίς라는 단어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반드시 충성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 충성. 그리하면 내가 뭐라고요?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여기에 면류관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스테파노스라는 단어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순교를 당했던 스데반의 이름이 바로 이 단어와 동건어예요. 같은 어근에서 나온 단어예요. 자, 그러면 무슨 말이죠? 우리가 충성하고 믿음을 지키면 주님이 마지막에 우리에게 면류관을 주신다. 그 면류관을 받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요한계시록에서 계속 반복되는 것은 뭐냐면, 마지막 때가 되면 사탄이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데 여러 가지 방해되는 어려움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는데 우리 대장 되시는 예수님에게 절대 충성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면 그 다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기게 하시고 면류관을 주신다. 그 면류관을 받은 자는 천국 가서 주님과 함께 열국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그들을 통치하는 놀라운 축복을 주님께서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죽도록 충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울 때에 배신하고 어려울 때에 사람에게도 배신하고 주님에게도 배신하는 자는 면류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려울 때에 끝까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충성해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축복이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한계시록의 주제인 요한계시록 2장 10절 서머나 교회에 주신 말씀을 저희들이 나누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어려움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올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을 믿음으로 지키고 이기고 승리하는 자는 반드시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라고 하셨사오니 이 생명의 면류관을 붙들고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